반갑습니다, 여러분. 나락밀리어네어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이고.
아, 경식이 할아버지님, 예, 반갑습니다.
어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게 될지, 예, 소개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나누었던 사담들이 퀴즈로 등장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나누었던 사담들을 <laughs> 잘 떠올려서, 예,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아이, 개놈 자식 이거.
아, 문제가 어떤 게 나와서 어떤 비방문이 유출되는지, 예, 다른 분들은 모르시기 때문에 본의치 않게 폭로 영상이 될 수가 있어요.
<laughs>
예, 문제에 도전하시기 전에 이 부분을 잘 생각을 하시면서 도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 함 도전해보자 그래.
야, 만약 이제 도전을 했는데 틀렸다! 그러면 이제 최악인 거예요. 예.
씨.
자, 첫 번째 문제. 라디유님은 최근 한 악질 시청자로부터 장문의 메일을 받았습니다. 자신이 과거에 뭐 아는 사람이다, 자신이 과거에 소꿉친구였다, 자신이 그쪽을 좋아했었다 라던가 뭐 용기를 못 냈었다, 너도 나한테 호감이 있지 않았었냐 라는 등의 이야기를 하여서, 예, 읽는 이들을 굉장히 당황케 하였는데요. 이 메일을 보낸 이의 나이는 몇 년생일까요? 자, 이제 생각을 오래 하면은 그만큼 이제 비방에서 했던 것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씨.
아니, 얼마 전에 메일이 왔거든?
예.
어이.
근데 이게 지금 한두 번이 아니야. 특정한 사람한테 계속 와.
어.
그 뭐라더라? 무슨 그 사람은 나를 알고 있대. 하지만 내가 버추얼인 걸 지켜주고 싶나 봐. 그래가지고 아니 씨 이게 무슨 소리야 해가지고 너무 당황해가지고 봤거든? 아니 그 사람이 무슨 뭐 팔십칠 년생 막 이렇다는 거야. 솔직히 이거 좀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예, 그때 그거지. 본인이 라디유를 알고 있다.
어!
내가 라디유랑 옛날에 소꿉친구였다.
어! 아니, 아니 이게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근데.
<laughs>
아, 이거는 이제 라디유님이 사담으로 하신 거를, 예, 경식 할아버지가 까신 거기 때문에 저는, 예, 무고하고요.
야, 이 새끼야, 네가 말했잖아.
아, 저는, 아니, 저는 그냥. 자, 그럼 정답은?
이 번.
정답입니다. 예, 소꿉친구라고 주장하기엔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던, 예, 정말 완벽한 타인이었죠. 한 몇 시간 됐었던 일인데, 예, 용케 좀 기억을 하시네요. 그래도, 예.
어이, 조금 조금 드문드문 생각이 나지.
아, 이번 달 치매 검진 안 받으셔도 되겠는데요. <laughs> 예. 아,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 도전하시겠습니까?
아, 그래, 가자, 가자, 도전 거리.
아, 그러면 또 다른 누군가의 비방물이 이제 노출이 되는 건데.
아, <laughs> 씨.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얼마 전 유명 스트리머분들과, 예, 친분이 있다며 후원을 받아오던 한 마인크래프트 서버가 있습니다. 이 서버의 관리자 두 명 중 한 명은 검거에 성공하였으나 한 명은 현재도 도주 중에 있습니다. 이 관리자를 검거하기 위해서 해당 서버에 스파이들을 심어놓았는데요. 이 스파이의 이름은 누구일까요?
이 씨발, 이걸. <laughs>
아니, 뭐 저는, 예, 밝힐 생각이 없었는데, 예. 아니, 뭐 할아버지가 문제를 도전하신다고 하니까.
문제 계속 도전하시겠습니까?
아니 뭐 이까지 왔는데 도전 안 하면 그게 더 이상하다. 가라.
아, 그러면 예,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식이 할아버지님은 평소에 사석에서 아, 지금 <laughs> 여기서 중단을 하시면은 지금까지 모으신 상금이 전부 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기권하겠습니다. 기권.
예, 경식이 할아버지님 여기서 그만두시면서 아쉽게도 예, 탈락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예, 기권할게요.